안녕하세요, 리오예요. 유키와 쿠로를 사랑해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은 제가 행아웃을 하면서 설명드린 적 있는 유키의 바지의 세부 구조 영상을 편집해서 간단한 설명과 함께 준비를 해보았어요. 유키와 쿠로를 디자인할 때 제가 신경 썼었던 중요 포인트가 몇 가지 있는데 그것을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는 동화나라의 세계관 컨셉과 이질감이 없도록 유의하자. 두 번째는 얼굴을 매력적으로 그리자. 유키와 쿠로 두 명이 각각 다른 매력을 가지도록 그리자. 세 번째로는 코스프레하고 싶은 생각이 들도록 옷을 그리자였어요. 코스프레를 하고 싶은 마음이 들려면 옷 구조가 너무 복잡해서 어려워 보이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 그래서 전통적인 그 고증된 닌자의 의상의 느낌을 유지를 하면서 의상 곳곳에 귀여워 보이도록 포인트를 주어서 디자인을 했는데요. 그런 처리들 중 하나가 붕대를 신체 곳곳에 감아주었던 것이에요. 목 이외에 가슴과 허벅지 위쪽에 바지가 트인 부분 등에서도 붕대를 관찰하실 수 있을 거예요. 테런에서 달릴 때 목도리류 아이템이 길게 부각되는 것을 보고 이 부분을 활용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자유로이 바람을 타고 이동하는 유키의 우아한 모습을 기대하며 목 뒤쪽에 리본 모양으로 붕대를 묶어서 모양을 내주었었어요. 여러분 그러면 영상 보시고 즐겁게 예쁜 덕질 많이 해주세요. 그럼 안녕.